여러분 안녕하세요. 발달장애 박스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조금 방학 때 무얼 할까 저는 고민을 했었거든요. 누구랑요? 저희 아들 토끼랑요. 근데 갑자기 요게 생각이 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아세요? 저는 저희 딸로 인해서 요걸 좀 알게 됐는데요. 손가락 피아노 칼림바라는 이런 악기예요. 그래서 요거는 지금 소재가 나무로 돼 있는데 아크릴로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 지금 저희 집에 요 지금 칼림바가 요렇게 딸 거랑 제 거랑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요. 요렇게 지금 있는 걸 가지고서 아들이 더 연습을 많이 하면 아들 것도 같이 또 사줄 예정이에요. 제가 오늘 이렇게 방학 때 무얼 할까 고민하다가 이렇게 칼림바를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고 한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빛 때문에 좀 잘 안 보이실 수 있는데 여기 지금 1, 2, 3, 4라고 이렇게 써 있는 게 있어요. 1, 2, 3, 4라든가 아니면은 코드 이렇게 번호가 있는데요. 기존에 저희가 음악을 배울 때 계이름이라는 게 있는데 여기에서는 도레미파솔라시도가 아니고 1, 2, 3, 4로 기재가 돼 있어요. 그래서 요즘에 제가 좀 고민하고 있는 게 저희 아들 토끼가 1, 2, 3, 4를 아직까지는 잘 또 모르다 보니까 제가 너무 한편으로 좀 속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이가 1, 2, 3, 4의 어떤 개념과 그 다음에 즐겁게 또 배울 수 있고, 그리고 손에 어떤 조작 능력이나 방향성, 손에 대한 협업력을 즐겁게 배울 수 있는 방법이, 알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 생각을 하다가 제가 평소 때 아이한테 또 즐거운 노래를 들려주거나 아니면은 연습을 할 때 아들 옆에서 많이 하거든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상황이 벌어졌는데요. 요즘 들어서 아들이 저희 딸 칼림바를 가지고서 그냥 막 손가락을 이걸 가지고 이렇게 막 이렇게 만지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그 모습이 예뻐 보이더라고요. 아, 우리 아들 토끼도 할 수 있구나. 내가 그동안에 1년 넘게 이렇게 옆에서 연습하고 노래 들려주고 했던 그런 부분들이 저희 아들 토끼도 다 듣고 있었구나, 하고 싶었구나, 이제 그런 모습에 너무 예뻐 보였고, 손가락을 이렇게 움직이는 모습에 엄마 저도 하고 싶어요, 좀 가르쳐 주세요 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저번에 알려주니까 컨디션이 별로 안 좋았나 봐요. 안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긴 60일 가까이 되는 이 방학 동안 저희 아들 토끼한테 이렇게 칼림바를 가르쳐주고, 그리고 또 재미있게 또 방학을 즐겁게 보낼 수 있는 있을 것 같아서 좋고, 그 다음에 계속 연습을 하다 보면 아이가 또 남다른 또 취미를 하나씩 또 가질 수 있다는 느낌이 좀 들어서 저는 다른 악기보다 이 칼림바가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렇다고 아이가 지금 초등학생인데 뭐 탬버린이나 아니면은 뭐 마라카스라든가 아니면은 뭐 이렇게 영유아들이 쓰는 어떤 그런 뭐 악기를 들고서 가지고 다닐 수도 없고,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얼굴이 그렇게 큰 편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이게 지금 제가 손바닥인데 이 정도 사이즈로 되게 가지고 다닐 수 있는 휴대용 사이즈라서 제가 더 좀 권해드리고 싶은 악기이기도 해요. 그래서 산이나 아니면은 여행 갈 때 바닷가 같은 곳에 가서도 정말 연주를 또 멋있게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우리 또 발달장애 친구들한테 정말 좋은 취미이자 또 나름 1, 2, 3, 4를 익히는 공부이자 또 손의 협응력까지 또 이 악기로 인해서 또 좋아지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멋지지는 않은데 정말 요번에 아이한테 가르쳐 주고 싶은 게 있어요. 똑같아요. 여러분 아시죠? 네, 그거 너무 쉬워요. 그래서 제가 135, 135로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너무 웃길 수도 있지만 여러분 우리 아이를 가리키는 거잖아요. 네, 지도하는 부분들이라서 한번 소리를 한번 들려드릴게요. 네, 잠시만요.
네, 여러분 어떠셨어요? 정말 저 몇 번 안 눌렀거든요. 근데 나름대로 좀 아이 취미나 아니면 손의 협응력을 익히기에는 정말 저는 이게 안성맞춤이 아닌가 싶어요. 그러고 다음에 칼림바를 제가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릴 텐데요. 칼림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뭐 사용하는 그 관리하는 방법이나 이런 부분들이 어렵지는 않은데요. 여기에 딸려있는 좀 안경 닦기처럼 닦개가 있고요. 망치가 있어요. 요 사이사이를 조율하는 망치가 있어서 오늘은 그런 디테일한 부분까지는 제가 준비를 못했고요. 다음 시간에 칼림바 시간을 채널, 그 칼림바를 소개하는 그런 영상을 한 번 더 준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저는 너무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도 한번 우리 토끼들을 위해서 준비해 보시는 것도 좀 좋지 않을까 합니다. 방학 또 즐겁게 보내야 되잖아요, 여러분. 저는 한편으로 걱정을 좀 많이 했는데 목표가 조금 생긴 것 같아서 너무 또 즐겁고요. 오늘도 겨울이라서 <laughs> 여전히 춥습니다. 오늘 아이가 방학식을 하거든요. 내일부터는 좀 또 나름 전쟁이 아닐까 하는데요. 그래도 엄마이니까 극복하고 무조건 갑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요. 그리고 지금 저는 점심 정도 다가왔어요. 점심도 꼭 챙겨 드시고요. 그리고 김치에다가 간단하게 밥 드시는 것보다 꼭 좀 저도 힘들지만 좀 챙겨 드심을 추천을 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박스맘이었습니다.